요즘 들어 기억이 예전 같지 않아서 혼자서 괜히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으시죠? 분명 방금 들은 말인데도 금세 잊혀지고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도 헷갈리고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한참을 찾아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치죠. 이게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건가? 아니면 진짜 치매의 시작일까? 하지만 막상 병원에 가보자니 겁도 나고 주변에 말하자니 괜히 걱정만 더 키울 것 같고 혼자서만 조용히 고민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불안해하는 건망증과 치매 초기 증상, 어떻게 구별하나요? 이 질문에 대한 가장 쉽고 확실한 기준 세 가지, 지금부터 아주 차근차근 마음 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그동안 혼자 끌어안고 계셨던 걱정을 조금은 덜어드릴 수 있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 기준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기억이 잠깐 비는 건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약을 드셨는지 헷갈릴 때도 있고 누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순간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 대부분은 누가 조금만 알려드리면 금방 떠올리십니다. 아, 맞다. 내가 아까 밥 먹고 약 챙겼지. 이렇게 기억이 되살아나는 경우 이건 전형적인 건망증이에요. 반대로 가족이 자세히 설명을 해드려도 기억이 전혀 떠오르지 않고 내가 그런 말을 했나요? 약을 먹었다고요? 이렇게 완전히 낯설게 느껴지면 그건 치매 초기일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일일수록 기억이 잘 안 나면 더 유심히 살펴봐야 해요. 지난달 일은 잘 기억하면서 오늘 아침이나 어제 일을 자꾸 잊어버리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뇌가 짧은 기억을 잡아두기 어려워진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 기준 하나만 잘 보셔도 어느 정도인지 판단이 훨씬 쉬워집니다. 두 번째 기준은 시간이랑 장소 감각이 함께 흐려지는지를 보는 거예요. 보통 건망증은 아, 오늘이 목요일이었지? 하고 날짜를 잠깐 헷갈리는 정도에서 끝납니다. 하지만 치매 초기에는 단순히 날짜를 착각하는 걸 넘어서 지금이 아침인지 저녁인지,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내가 왜 여기 나와 있는지 자체가 헷갈리는 경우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분명 병원에 진료를 받으러 오셨는데도 내가 왜 여기 온 거지? 하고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거나 집 근처 길인데도 방향을 잃고 잠시 멍해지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또 평소와 다르게 약속 시간이나 중요한 일정들을 자주 뒤섞어 기억하신다면 단순한 건망증과는 조금 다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본인보다 주변 가족들이 먼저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스스로를 탓하시기보다는 아, 내 몸이 지금 이런 도움 신호를 보내고 있구나 하고 받아들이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두 번째 기준까지 함께 보시면 내가 겪는 기억 문제의 무게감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준은 많은 의사 선생님들도 진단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입니다. 바로 같은 질문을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번 반복하는지예요. 예를 들어 십 분 전에 식사를 하셨는데 조금 뒤에 다시 나 밥 먹었나? 하고 물어보시거나 약을 분명히 드셨음에도 내가 아까 약 먹었지? 하고 여러 번 확인하시는 경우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하루에 한두 번 정도라면 건망증일 수 있지만 짧은 시간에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치매 초기의 대표적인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본인은 이런 반복을 잘 모르고 대부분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먼저 눈치채게 된다는 겁니다. 엄마 아까도 물어봤어. 아버지, 방금 전에 약 드신 거예요. 이런 말들을 듣게 되는 상황이 잦다면 단순한 건망증과는 구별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반복 질문은 뇌가 최근 기억을 잡아두기 어려워졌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놀라실 필요도 없고 내가 왜 이러지? 하고 스스로를 몰아붙일 필요도 없습니다. 이런 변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신호고 이걸 알아차리고 관리하기 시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런 변화가 느껴질 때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건망증이든 치매 초기든 지금부터 차근차근 관리하면 생각보다 훨씬 좋아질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수면 관리예요. 잠이 부족하면 기억력, 집중력, 감정까지 모두 흐려지고 건망증과 치매 증상이 훨씬 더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어르신들은 가능하면 칠 시간 이상 꾸준히 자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두 번째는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는 활동입니다. 늘 하던 길 대신 조금 다른 길로 산책해 본다든지 짧은 신문 기사나 책을 하루에 몇 분만 읽는다든지 간단한 숫자, 계산이나 퍼즐, 손을 쓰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발해지고 기억력이 유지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예요. 이 세 가지가 치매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특히 혈압 변동이 심하거나 아침마다 높은 수치가 반복되면 뇌혈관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집에서도 자주 혈압을 재보고 변화가 있으면 꼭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은 생활 루틴 만들기입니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약을 드시고 비슷한 시간대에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두뇌가 안정되고 기억의 흐름이 훨씬 매끄러워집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여서 앞으로의 기억 건강을 지켜주는 힘이 돼요. 어르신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들을 들으면서 혹시 마음 한편에서 걱정이 조금 올라오셨다면 그건 정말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나이가 들면 누구나 이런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이상하다거나 갑자기 큰 병이 생겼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사실 제가 만나봤던 많은 어르신들도 오늘 이야기한 기준들 때문에 혼자서 참 오래 고민하고 불안해하셨어요. 그런데 막상 가까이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은 몸이 보내는 아주 작은 신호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몰라서 더 걱정이 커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려요. 혼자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 변화를 알아차리고 계신 것만으로도 이미 절반은 잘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단단하고 또 생각보다 훨씬 순하게 반응해요. 조금만 더 들여다보고 조금만 더 챙겨주면 기억력도 집중력도 일상도 다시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어르신들이 건강 때문에 불안해지는 그 순간 누군가는 옆에서 잡아주고 괜찮아요. 이럴 수 있어요. 앞으로 같이 관리해 볼게요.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K장남은 어르신들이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더 오래, 더 편안하게 사실 수 있을까? 그 고민만 하면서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한 분 한 분이 이 영상 덕분에 마음이 조금 편해졌습니다. 라고 말해주실 수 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정말 큰 보람을 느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 버튼 하나가 제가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기억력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 어르신이나 부모님, 형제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함께 공유해주세요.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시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어르신들 건강을 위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고 건강하게 보내세요.